한국앤컴퍼니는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기타 금융업체입니다. 한국앤컴퍼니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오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이십사 점 오사 퍼센트 하락한 만 오천구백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오일 대비 약 십 점 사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 이만 삼천칠백오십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오일 만 삼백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 팔백팔십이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 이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한국앤컴퍼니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십오 점 육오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백십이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삼십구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칠십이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가장 많은 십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 가장 많은 칠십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구 점 영구 퍼센트에서 약 구 점 일칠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 약 십 점 사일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 약 팔 점 오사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일조 원이며
이천십오 년 팔백육십억 대비 약 천육십칠 점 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천구백육십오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사백삼십구억 대비 약 삼백사십육 점 팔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십구 점 오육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천팔십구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사백십억 대비 약 백육십오 점 일팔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십 점 팔사 퍼센트입니다. 한국앤컴퍼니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삼 점 구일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삼십구 점 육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육십사 점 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영 점 삼팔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영 점 칠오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구 점 팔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이 점 삼칠 퍼센트, 알오이는 이 점 칠 퍼센트입니다.
한국앤컴퍼니의 시가총액은 일조 오천백오십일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팔십팔 위, 코스피 종목 기준 백오십육 위, 기타 금융업 기준 십팔 위입니다. 매출액은 일조 사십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육십팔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삼백십구 위, 기타 금융업 기준 사십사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천구백육십오억 육백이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오십칠 위, 코스피 종목 기준 백사십구 위, 기타 금융업 기준 이십칠 위입니다. 순이익은 천팔십구억 오백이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팔십이 위, 코스피 종목 기준 백육십오 위, 기타 금융업 기준 이십육 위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십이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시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